진 효공이 리바다. 시시에 하산 이동으로 강국이 류기요. 회사 지간에 소국이 시벼라. 초위는 여진으로 접게하야. 개이 이적으로 우진하여 빈척지하니 부득 예 중국지 해맹이라. 어시에 효공이 발분하여 포덕 수정하고 요기 강진하다.
효공이 섰다. 그런 말이에요. 진나라의 그 새 임금으로 효공이 섰다. 시시에 이때에 하산 이동에 이때 하와 산은 항하와 무슨 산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요. 진나라의 거기가 이제 항하 상류원이지 않습니까? 진나라의 그 물, 그리고 하천과 진나라의 산, 즉 진나라의 영역 이동으로, 거기서 그부터 동쪽으로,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산을 보통 때 같은 경우 하하면 항하 이러지만, 물론 항하는 항하죠. 그렇지만 여기에서는 진나라의 산천, 진나라의 산천 경계 동쪽으로 그렇게 바라보시면 돼요. 강국이 여섯이요. 강한 나라가 여섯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나라까지 합해가지고 우리가 춘추 아니 전국 칠웅이라고 말하잖아요. 일곱 나라.
이게 강한 나라입니까?
예, 강국. 예.
어,
구슬강자. 그리고 회사지간의 소국이 시벼라. 회수와 사수 사이에 작은 나라가 10개였다. 그러니까 여기 10개, 딱 10개가 아니고 10개 남짓이라고 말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우리 지도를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이렇게 산동반도가 있고, 그러면 항하가 요렇게 약간 요렇게 위로 하고, 그 다음에 양쯔강이 이렇게 아래로 흐른단 말이죠. 그런데 회수와 진나라가 여기 있고, 여기 제나라가 있고, 또 여기에 한의조 세 나라가 있고, 그 이제 요쪽에 이제 그 낙양이 있는데, 근데 회수와 사수는 어디냐? 회수는 바로 요 낙양 있는 요쪽에서 이렇게 흘러내려온 것을 회수라고 해요. 사수는 여러분 여기가 이제 제나라면 요쪽에 노나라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 위에 위나라, 근데 요게 좀 추나라. 근데 지금 이 사수는 바로 요 제나라 요쪽에서 이 노나라 수도인 곡부, 치푸라고 하죠. 공자님 나신 바로 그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와가지고 회수와 만나요. 그래서 이렇게 회수, 사수. 이거 말하자면 여기에 작은 나라 10여 국, 또 이 진나라 이 동쪽으로 강국 6인데 사실은 동쪽뿐만 아니라 남쪽도 여기는 들어가요. 왜냐하면 초나라가 남쪽에 있으니까. 근데 이제 대체로 이때의 주된 중국 영역이라는 게 여기가 사실은 주된 영역이었던 거예요. 문화적 중심. 이제 그래서 하산 이동 육국, 회수 사수 사이 작은 나라 10개 남짓 그렇게 말한 거죠. 그렇게 있는데 건너뛰었군요. 초와 위가 여진으로 접게요. 초나라 위나라가 여기가 한, 여기가 위, 그리고 여기가 조나라란 말이죠. 한, 의, 조. 그래서 이쪽에 이 위나라가 바로 진과 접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위나라는 이 항하 그 상류와 아니 이 항하를 중심으로 해서 위쪽과 아래쪽에 그 영역이 같이 있다고 그랬었잖아요. 저번에 한해 하동 말하면서 이게 바로 그 얘기예요. 이 한해 하동. 여기 우리나라와 경계가 접해 있고 이 아래로는 그 초나라와 경계가 접해 있어요. 지금 그거예요. 그런데 개, 이, 이적으로 우진이에요. 모두가 이적, 이나 적은 오랑캐 이자, 오랑캐 적자죠. 우리가 동이, 서융, 남만, 북적 그러잖아요. 중국에서 사이를 동이족, 또 서융족, 남만족, 그리고 그 북적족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동이 그 북적 그런 오랑캐로서 우진이에요. 그래서 진을 대우하여, 그러니까 진을 그렇게 니들을 오락해야 라고 이렇게 바라본 거죠. 그래서 빈척지, 빈자도 그렇고 척자도 그렇고 내치는 거예요. 이렇게 어딜 저리가 저리가 <laughs> 말하자면 이렇게 그 빈하고 척한 거죠. 이렇게 내친 거예요. 그래서 부득, 우리가 등능, 득이니 능이니 간이 족이니 이런 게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부득, 뭐뭐 할 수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때 이 예라고 하는 건 이건 동사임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 예는 참여할 예자예요. 우리가 참여하다는 예자예요. 그래서 참여할 수 없었어요. 뭐에? 중국지 회맹. 나라 가운데서 회맹하는. 이 회맹은 제후들이 이렇게 만나서 그 회, 만나랬죠? 맹서하는 거. 자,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합시다. 뭐, 요즘은 말하면 핵은 더 확산하는 것을 우리 금지합시다. 또 우리 지금 환경 문제 이런 온실가스니 이런 그 문제가 심각하니까 대기 오염원을 갖다가 규제하는데 우리 같이 합시다라든가 이런 기후협정 같은, 말하자면 그런 것을 맺는 게 회맹이에요. 그러니까 예?
G20, G20 하는 거네.
뭐요?
G20
G20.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그 회맹을 하는데 부득이에 껴주질 않았어. 여기 참여할 수 없었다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껴주지 않고 이 진나라 입장에서는 참여가 안 되는 거고, 네, 그런 거예요. 마치 그 전에 이렇게 중국이 대만이 그 유엔에 이렇게 말하자면 상임이사국이었을 때 그때 이 그 중국은 끼지도 못했었잖아요. 말하자면 그런 식이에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이 그 중국이 들어가게 되니까 이제 대만은 이제 참답이 돼버리고 이제 그렇게 됐죠. 어시에 예 효공이 발분하여 하고 이제 막 이 분이라고 하는 것은 성낼 분자지만 이 스스로 딱 그냥 이렇게 북받친 거죠. 아니 이렇게 그 우리를 오랑캐로 대하다니. 그래가지고 발분해서 포덕 수정이에요. 덕을 펴고 펼칠 포자 수정 정사를 수 닦아서 욕 뭐뭐 하고자 했냐면 강진, 자기 진나라를 갖다가 강성하게 하고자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때에 어떻게 뜻을 내느냐. 이게 첫 출발인 거예요. 첫 출발. 스스로 이렇게 뜻을 내는 것. 우리가 이제 맹자를 다음 시간에 하지만은 맹자를 보면서 맹자님이 아무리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는 것이 중요한 건 뭐냐면 왕 자신이 우선 발분해야 돼. 자기 스스로 어떤 이 목적의식이라든가 목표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왕들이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암만 얘기해봐야 이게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맹자나 공자님의 사실은 슬픔이라고 하는 건요, 말을 정치를 피려면 분명히 우정자들, 그 왕을 갖다가 움직여야 되는데 문제는 그 왕들이 그런 의사가 없는 왕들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정말 이렇게 말하자면 벽에다 대고 말하기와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이 공자나 맹자님에 대해서 그 오늘날 제 입장에서 바라볼 때 슬퍼한다는 그런 점인 거예요. 공자님, 맹자님은 말하자면 벽에다 대고 말씀을 하신 거나 마찬가지다. 서로 대화는 했지만. 근데 이 지금 진효공 같은 경우는 스스로 발분하는 거예요. 스스로. 아, 이 우리나라를 정말 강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바로 이런 때에 누군가가 옆에서 딱 조금만 뭐 해주면 이게 꽉 커지는 거죠. 이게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 읽어보죠. 경신 8년이라.
경신 8년이라.
예. 효공이 령 중국알.
효공이 령 중국알.
예, 국중알이죠. 빈객 군신에.
빈객 군신에.
유 눈출 기계.
유 능출 기계.
강진자면.
강진자면.
오차 종관하고.
오차 종관하고.
여지 분토하리라.
여지 분토하리라.
어시에.
어시에.
위 공손왕이.
위 공손왕이.
물령하고.
물령하고.
내서 입진하야.
내서 입진하여.
인 패신 경감으로.
인 패신 경감으로.
이 구현 효공하고.
이 구현 효공하고.
세이 부국 강병지술한데.
세이 부국 강병지술한데.
공이 대열하여.
공이 대열하여.
여의 국사하다.
여의 국사라.
예. 경신 8년이라 효공이 령국죽 나라 가운데 령을 내려. 자, 우리는 령이니 명이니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걸 그냥 아, 영, 영 그러는데 이게 그 이제 그 이후의 일이지만 나중에 어떤 식으로 이게 정해지냐면 이렇게 정해져요. 이게 이제 그 율령체제라고 해가지고 뭐 신라 진흥왕 때 율령체제를 뭐 저게 중국으로 했다든가 그런 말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격이니 식은 별로 그렇게 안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격이나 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예식이라든가 그 어떤 격을 갖춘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일반적이랑 별로 크게 관계가 없어요. 중요한 건 율과 령이에요. 그래서 율이라는 건 오늘로 말하면 헌법이니 민법이니 상법이 하는 그런 것에 우리가 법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령은 어떤 거냐? 달라요. 령은 지금도 그러지만 대통령령, 국무총리령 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게 령이에요. 그래서 율은 하나의 법처럼 딱 그렇게 이렇게 정해지는 그것이고, 령이라는 것은 그때그때의 상황에 따라서 왕이 뱉어내는 말이에요. 령은. 그러니까 령과 율은 달라요. 이거를 그래서 흔히 후대 율령체제라고 그래요. 이거를 갖고. 그래서 지금 계속 나오는 건 왕이 이렇게 명령하다라고 하는 그거에 가까운 거예요. 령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 가운데에 영을 내리기를 왈, 이런 내용이에요. 그 영의 내용인즉 빙객 군신에. 빙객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빙객이에요. 이게 손님 민자, 손객자지만 이 빙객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foreign minister, 외국계 장관이라든가 말하자면 이런 식인 거예요. 또는 그런 뭐 꼭 장관이 아니더라도 외국에서 온 그런 인사들, 그게 빙객이에요. 군신은 말 그대로 신하들이죠. 무리군자, 그 신하 신자니까. 그래서 외국에서 온 인사들이나 아니면 신하들 가운데서나 유 있다면 능출기계, 기한 계책을 능출, 낼 수 있다면. 그래서 강진자, 우리 진나라를 강하게, 우리 진나라를 강하게끔 기묘한 계책을 낼 수 있는 이가 있다면, 농자자, 그런 자가 있다면 오차 종관하고 이 차라는 건 장차하는 차와 똑같습니다. 이게 그건 버금차자를 쓰지만은 그러나 이것도 바야흐로나 똑같아요. 내가 바야흐로 존관, 관을 높여주고 관, 존. 그리고 여지분토, 그와 더불어 분토, 땅을 나누리라. 이건 굉장한 이야기입니다. 여지분토라는 건 한 국가는 왕이 명실상부하게 이제 물론 대개는 명분이지만은 이게 왕의 그 땅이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나눠주겠다라고 한 건 이건 굉장한 대우인 거죠. 이 어시에 이때에 우이 공손앙이, 그 우이의 그 공손앙이 지금 이게 이 공손을 갖다가 우리가 공손추라든가 공손뭐라든가 하는 그런 성씨로 그렇게 바라보죠, 사람들이. 근데 저는 이게 꼭 성씨인가 이게 조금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왕손 중에 이제 말하자면 별로 힘이 없는 그게 아닌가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거를 이 중국의 공손씨가 있지만 그래서 전 그런데 하여튼 이건 뭐 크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읽어보면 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 공손 왕이 물령, 그 왕령을 내렸다는 소식을 문 들었어요. 듣고 내 이에 이에 내자라는 건 실행을 가리킨다고 했죠. 이에 어떻게 실행했냐? 서가 동사입니다. 서쪽으로 가서. 지금 진나라는 중국의 맨 서쪽에 있어요. 큰 나라 중에. 그래서 무조건 그 진나라에 가려면 다른 나라에서는 다 서쪽으로 가야 돼. 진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가려면 동쪽이나 남쪽으로 가야 되고, 이에 서쪽으로 가서 입 들어갔다. 진나라로 들어섰어요. 그리고 인 패신.